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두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간 동안 주님 가르친 기도를 얼마나 하셨나요? 지난주부터 주님 가르친 기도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좀 해보셨어요? 한 번이라도? 안 했지? 네. 여러분, 바라기는 이 주기도문, 주님이 가르친 기도를 여러분들이 함께 말씀을 듣는 동안에 매일 하루에 한 번은 꼭 주님 가르친 기도를 드리시길 바랍니다. 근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이렇게 하면 안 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렇게 또박또박 아주 한 구절 한 구절 이렇게 곱씹으면서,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주님 가르친 기도를 가지고 꼭 매일 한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기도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리고 이 기도가 어쩌면 우리가 해야 할 기도의 모든 내용을 다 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주님 가르친 기도를 우리가 하게 되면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기도가 되고요, 오늘 우리에게는 참 행복과 기쁨을 얻는 기도가 될 수 있어요. 뿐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제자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 이루어가야 할 그런 거룩한 삶의 내용을 담아내고 있는 기도, 그게 바로 주님 가르친 기도예요. 이 주님 가르친 기도에 들어있는 위대한 정신이 있다 그랬죠. 그 정신은 바로 우리라는 정신. 우리. 나의 하나님 물론 소중하지만 너의 하나님 소중하고요, 우리의 하나님인 거야. 그래서 우리라고 하는 이 공동체, 우리라고 하는 이 정신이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함께 이렇게 모여 교제하고 떡을 떼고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고, 그리고 우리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를 우리가 함께 섬기면서 믿음의 독려를 하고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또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신앙 고백이 여러 가지가 많이 있지만 그 중에 최고가 바로 아버지. 한번 아버지 불러보세요.
아버지, 아버지. 뭐 우리들이 어떨 때는 아버지에 대해서 좋지 않는 그런 어떤 생각들, 그런 것들이 표상에 떠오르지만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어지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 어제 우리 김영식 권사님이 구순감사 예배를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온 가족들이 함께 모였는데 그 가족들 모두가 다 함께 5대째 다 믿음의 가족들이래. 그렇게 신앙의 모습으로 구순을 맞이한 아버지, 할아버지를 그렇게 축하해드리고, 그런데 제가 부럽더라고. 우리 아버지는, 육신의 아버지는 82세에 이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는데 지금 계시다면 한 95세쯤 돼서 그래서 참 많이 좋으실 텐데 그런 마음도 있었어요. 어쨌든 여러분, 이제 육신의 아버지는 부족했다 할지라도 우리가 부르는 하나님 아버지, 그 아버지는 완벽하신 아버지. 아멘. 그 아버지는 모든 것을 우리에게 다 허락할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야, 하나님이 아버지야. 우리는 뭐예요? 자녀야, 자녀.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딸이야. 여러분, 오늘 우리는 누구의 DNA를 가졌어요? 아버지 하나님의 DNA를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의 거룩이 내 안에 있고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고 하나님의 긍휼이 내 안에 있어요. 아멘. 그래서 이제 우리도 그 DNA를 가지고 아버지의 거룩을 드러내고 아버지의 사랑을 드러내고 아버지의 긍휼하심의 마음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주님 가르치신 기도에는 너무너무 소중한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어떻게 거룩한 삶의 방향을 가지고 살아갈 것인지 그것을 가르치고 있어요. 그래서 주님 가르치는 기도는 오늘 우리들이 거룩한 삶의 목표를 세우고 그 방향을 향하여 달려갈 수 있게 하는 기도, 그게 바로 주님 가르치신 기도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는 문제를 가지고 기도해요. 하나님 병 고쳐주세요. 하나님 좋은 대학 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모든 이런 어려움들이 있는데 이것도 잘 극복하게 해주세요. 물론 우리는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다 기도할 수 있어요. 그 기도를 하나님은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치유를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 치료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의 앞길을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앞길의 시온의 들을 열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는 이런 기도를 더 넓혀야 돼. 이제 우리의 기도가 내 문제만을 위한 기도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의 기도가 폭이 넓어져야 돼요. 어떻게 폭이 넓어져야 되냐면 거룩한 삶의 목표를 위한 기도. 아멘. 거룩한 삶을 위한 기도. 그런 기도로 오늘 우리의 폭이 넓어져야 돼.
여러분, 아이들에게 너 이 다음에 뭐가 되려고 하니? 그러면 의사가 되려고 해요. 선생님이 되려고 해요. 물론 중요하죠. 그러면 또 물어봐야 돼요. 너 왜 의사가 되려고 하니? 아, 돈 많이 벌려고요. 너 돈 많이 벌으면 뭐 하려고 하니? 구체적으로 자꾸 물어야 돼. 그리고 이 아이들이 교사가 되고 또 의사가 되고 뭐 여러 가지 어떤 뭐가 되고자 할 때에 그것을 통해서 뭘 하고자 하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이런 교사의 일을, 의사의 일을, 때로는 여러 가지 사회적인 나의 주어진 일을 감당하겠다고 하는 그런 방향을 가지고 그런 삶의 목표를 가지고 우리 아이들이 성장해 간다면 그 미래가 어떻겠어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그 자녀들 통해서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저는 주님 가르친 기도를 여러분들이 함께 하면서 여러분들에게도 거룩한 삶의 목표가 세워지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주님은 세 가지를 이야기했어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여기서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의 이름이에요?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죠. 성경에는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많이 나와요. 엘로힘, 엘 엘리온, 또 여호와 니시, 때로는 야훼, 때로는 아도나이, 많은 이름이 나오는데 이 이름 속에는 전능하신 하나님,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 그리고 치료하신 하나님, 여호와 샬롬, 평화이신 하나님, 이런 하나님에 대한 것들을 이야기해요. 그런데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이름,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이 하나님이 어떻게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멘. 레위기 19장 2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뭐하다? 거룩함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너희도 거룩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거룩해야 될 이유가 뭐냐? 하나님이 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이 막 땅에 그냥 막 내팽겨치지고 사람들에게 밟혀지고 아주 우스워지고 그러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부르는 사람들이 비아냥거리고. 그런데 여러분, 지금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사람들에게 비아냥거림을 당하고 있다면 누구 책임이야? 에?
여러분, 오늘 주님 가르치신 기도 속에 주님은 말합니다. 주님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이제 우리가 다시 새겨 말한다면 하나님의 이름이 세상 사람들에게 또 나에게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내가 살아가겠습니다. 그런 의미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겠다는 고백이 이 주님 가르치신 기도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이 되어지는 거죠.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드리고 그것을 우리가 성취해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도록. 할렐루야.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기도하시잖아요. 요한복음 17장 4절에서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면서 주신 하나님의 일이 있어요. 그것을 예수님이 어떻게 했어요? 이루었다. 왜 이루었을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어떻게? 영화롭게, 영화롭게. 그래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하는 이 기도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그런 삶이 되도록 하나님의 거룩을 닮아 나도 거룩한 삶을 살겠습니다 라는 다짐인 거예요. 그런 고백과 결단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주님 가르친 기도를 그냥 하지 말고 이 기도 속에 거룩한 삶의 방향과 목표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으니, 하나님, 내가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하는 일을 위하여 내가 하나님의 거룩을 닮아 살아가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나아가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죠? 나라가 임하시오며. 여기서 나라가 할 때 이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냐 하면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예요. 하나님이 왕이시고 우리는 백성인 나라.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개념을 성경은 여러 가지 함께 이야기해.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것, 천국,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죠. 그 하나님의 나라에 눈물도 없고 생존 경쟁도 없고 질병도 없고 아픔도 없고 빚도 필요 없는 모든 보화와 보물이 가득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저 천국.
여러분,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있죠. 저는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될 때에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다 거하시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구원받은 자들이 들어가 영생의 은총을 누릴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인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나라가 저 천국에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도록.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오늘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경험해야 된다는 거죠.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합니까? 라고 예수님께 물을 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다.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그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고 그렇게 주님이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는데, 그거는 뭐냐 하면 하나님, 내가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도 이루어지도록 살겠습니다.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살아가겠습니다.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그렇게 살겠습니다. 근데 맨날 불평하고 맨날 욕하고 시비하고 악한 생각 갖고 불평과 원망과 불의와 부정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여러분, 과연 내가 있는 나의 공동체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겠어요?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세상이 불법과 타락과 부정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오늘 주님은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강같이 흐르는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되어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살아야 돼요. 우리가 가정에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그렇게 아버지가 어머니가 노력해야 돼요. 우리 교회 공동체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서로 양보하고 서로 사랑하고 또 서로 격려하고 서로 지지하고 세워주면서 여기서 우리가 이 공동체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고 하는 이 기도는 네가 살아가는 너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라. 아멘. 저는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동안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예배하는 이 예배 공동체, 우리 도봉교회 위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을 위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회개해야 되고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사랑해야 되고요, 더 진실해야 되고요, 더 희생해야 되고요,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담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님께서 계속 이런 기도를 가르치시는 거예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여기서 뜻이라고 하는 건 이 뜻은 뭐예요? 하나님의 뜻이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하나님의 뜻이 우리가 사는 이 땅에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얘기는 뭐냐 하면 오늘 우리들의 삶을 통해 이 땅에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을 내가 살겠습니다. 그런 삶이 되게 하겠습니다. 그런 뜻이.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하나님의 뜻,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그 뜻은 뭐냐 하면 모든 세상 민족이 구원을 얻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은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어요. 이게 하나님의 하늘의 뜻이야. 그런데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아버지의 뜻을 순종했어요. 아버지의 그 뜻, 하늘의 뜻이 이 땅 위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십자가를 지셨어요. 죽임을 당하셨어요. 모든 죄를 다 짊어지셨어요. 겟세마네에서 아버지여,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러면서 예수님 자신도 두려웠지만 자신의 뜻을 내려놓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붙잡았어요. 그래서 그 하늘의 뜻이 이 땅 위에 이루어지는 거룩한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고 예수님인 거예요. 여러분, 이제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위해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뜻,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해요. 지혜가 없으면 내 뜻대로 사는 거야. 분별하는 그런 노력이 없으면 그냥 지 생각대로 사는 거야. 지 잘난 대로 사는 거야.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이 땅 위에 이룰 수가 없어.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분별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이 뭐지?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때로는 내 뜻이 있었어. 내 생각이 있었지만 이것이 서로 다르다면 내 뜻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선택할 수 있어야 돼요. 아멘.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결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위하여 살아갈 때에 영광만이 아니에요. 때로는 고난도 있을 거예요. 때로는 어려움도 있을 거예요. 때로는 좁은 길일지도 몰라요. 때로는 고난의 길이 열려져야 할지도 몰라요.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라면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 그것을 붙잡아야 돼. 결코 내 무사와 내 안일과 내 유익만을 추구하는 인생이 아니라 때로는 거룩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그런 선택을 가지고 살아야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하는 진정한 제자로서의 멋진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오늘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그런 삶 우리가 살아내기 위해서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하나님의 계획은 선하고 아름답다. 하나님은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생각은 내 생각보다 훨씬 더 높으시고, 아멘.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믿음이 있어야 돼. 두 번째는 우리가 분별하는 지혜를 가져야 돼요. 말씀에 비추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는 걸까? 찾고, 우리가 비록 그 길이 고난이고 그 길이 손해보는 길이고 그 길이 어려운 길이라 할지라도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이것이 하나님의 뜻으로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그것을 붙잡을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을 붙잡는 결단, 그리고 마침내는 순종하는 자리까지 나아가면 하늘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던 것처럼 이 땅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멋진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 성도들 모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중고등부 학생들이 이렇게 예배에 참여해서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들었는데 잘 들었어요. 너무너무 귀한 말씀이야. 그렇지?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꼭 마음에 새기고, 혹시 잊어버릴 사람은 다시 유튜브에 가서 듣고 또 듣고, 그렇게 해서 나는 우리 청소년들이 이런 거룩한 삶에 하나님의 허락하신 목표, 그 방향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바래. 그러면 우리 학생들의 미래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멋지게 그 길을 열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삶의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가르친 기도가 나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나라를 성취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제자된 삶을 우리 모두가 살아가게 하여 주셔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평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